네, 반갑습니다. 국가대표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삼월 사일 수요일 공개 방송을 간단하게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초까지 해서 지난주부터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죠. 음, 하지만 제가 지난주에 이제, 어, 아주 우리 시장을 정확하게 다 모든 걸 예상할 수는 없어도 언제 어디까지 빠지고 어디서 바닥이 나올지 이런 걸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아, 대략적인 어떤 그 궤적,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는지, 어떤 부분들을 중요, 어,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 어, 그리고 이제 주가가 내려오면 이게 기회인지 위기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 어, 어떻게 설명드렸냐? 다시 한번 복습 차원에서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미증시가 그 당시 많이 하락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뭐라 그랬냐면, 이거, 어, 이미 많이 하락한 상태에서 미국이 이, 이렇게 신고가를 내던 이, 어, 시장이 어, 여기서 한 방에 죽지 않는다. 절대로 한 방에 죽기 힘들다. 음, 그래서 이 조정폭이 어느 정도, 어, 채워지면 제가 그때 뭐라 그랬냐면 절반 정도, 어, 절반 정도에서 그 이하, 어, 이, 이게, 이게 이제, 어, 요 마디의 상승폭의 절반에서 절반 이하죠. 음, 피보나치 비율로는 이제는 오십 퍼센트 정도. 그래서 여기 이제 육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 내려왔는데요. 이런 자리는, 어, 눈 딱 감고 사는 자리예요, 솔직히. 음? 자, 물론 이럴 때, 이럴 때 여기까지 올 줄을, 어, 알고 미리 뭐 이걸 예측한다든지 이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당연히. 근데 이렇게 일이 벌어지고 난 다음에는, 어, 여기서는 파는 자리가 아니에요, 절대로. 그죠? 어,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나스닥이 이제 급반등이 나오고 있고요. 어제 살짝 흔들렸죠. 근데 사실 미국이, 어, 지난주 후반, 이번 주 초까지 흔들렸던 이유 중에 하나는 어, 뭐 코로나십구 확산은 아닙니다, 사실. 예, 코로나십구 확산도 미국에서 좀 이제 확산이 나오면서 그게 조금 심리를 건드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 제일 중요했던 거는 그 정치적 불확실성이에요. 이제 오늘 지금, 어, 오늘 우리 장중에 미국에서, 어, 민주당 경선, 대통령 그 후보 경선이 이루어지, 어, 치러지고 있죠. 어, 물론 앞으로도 이제 뭐 사월, 오월 계속해서 경선 일정이 남아 있는데 이번 오늘 펴, 어, 펼쳐질 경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어, 지역도 많고요. 그리고 표수도 많아요. 그래서 오늘 나오는 어떤 결과가 앞으로의 남아있는 경선까지 크게 영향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이제 그런 게 중요했는데, 그 민주당에서 몇 후보가 있습니다. 뭐 부티지지는 이제 이번에 사퇴를 했고요. 어, 샌더스 그리고 뭐, 어, 바이든 이런 후보들이 유력한 후보인데, 이 샌더스 후보가 갑자기 돌풍을 일으키면서, 그 샌더스가 뭐 하는 사람이냐면 굉장히 급진적인 좌파 성향이에요. 예, 아주 아주 극좌파, 급진적인 진보 성향. 그러니까 뭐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이런 기업들을 해체해야 된다.
어? 심지어 뭐 해체해야 된다 또는 뭐 강력한 규제를 걸어서 더 이상 저렇게 어, 독점적으로 성장할 수 없게끔 어, 어떤 제동을 걸어야 된다. 이거 너무 불공평하다. 어, 뭐 이런 식으로 그런 목소리를 내는 정치인이다 보니까 어, 뭐 이게 사실 이런 의견들이 뭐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미국이란 나라는 그 자유시장 경제의 상징과도 같은 나라 아닙니까? 어? 무슨 정부가 이렇게 막 규제를 하고 뭐 통제를 하고 정부가 무슨 균형을 맞춰준다고 뭐 이렇게 막 어? 인위적인 어떤 어, 물리적 힘을 가한다든지 이런 거 안 해요. 그냥 기업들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게끔 어, 최대한 이렇게 지원해주고 그것을 장려해주는 어, 그런 나라잖아요. 어? 정말 정말 적, 저기 적자 생존, 강한 놈이 살아남는 그런 곳입니다, 미국은. 그러니까 그 세계 굴지의 기업들이 미국에서만 나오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이렇게 지원해주니까. 물론 그거에 대한 폐해도 있죠. 너무 특정 기업이 독과점을 형성한다든지 어, 너무 이제 힘이 세진다든지 그런 이제 부작용은 있는데 미국은 그런 것들을 용인해주는 나라다. 근데 그런 나라에서 이제 요런 어떤 반대 예, 목소리를 내는 후보가 민주당 그 후보로서 돌풍을 일으키다 보니까 이게 이제 그게 악재로서 작용을 하는 거죠. 응? 혹시 저런 사람이 미국 대통령이 정말 당선이 된다면 미국 어떤 그 정치적 불확실성이 이제 경제적으로 경제적 불확실성으로 번지면서 뭐 어떤 뭐 지금 잘 나가고 있는 기업들의 어 악재가 될 수도 있을 거고, 뭐 지금 증시가 많이 올랐, 올랐잖아요. 그동안에 트럼프 정권 하에서 나스닥이 뭐 지금 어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나스닥이 뭐 삼천 포인트, 사천 포인트, 오천 포인트였어요. 어? 우리나라 코스피가 이천 포인트인데 나스닥이 불과 이천십 년도 이천 포인트였습니다. 예. 이천십 년도 이천 포인트인데 십 년 만에 거의 만 포인트까지 온 거예요. 구천 뭐 팔백까지 왔죠. 어. 근데 이렇게 올라올 수 있었던 원동력은 그런 대기업들, 응? 자유롭게 공격적으로 기업 활동하는 대기업들, 뭐 이제 말하자면 애플, 뭐 엔비디아, 테슬라, 아마존, 페이스북 이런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이제 굉장히 고속 성장을 하면서 올라왔던 건데 그런 기업들이 이번에 급락을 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근데 아무튼 어, 그렇다고 지금 뭐 이 사람이 대통령이 당선되는 것도 아니고 지금 경선 오늘 결과를 보니까 이 등이에요. 바이든이 아직은 일 등이고 이 등 이제 에, 샌더스 후보인데 음, 뭐 앞으로 남아있는 경선 일정을 감안해 보면 샌더스가 일 위로 최종 경선에 어, 일 등, 일 위를 할 가능성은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습니다. 예. 그리고 설령 일 등을 한다고 해도 그렇게 그런 후보가 만약에 민주당 대표로 나오면 트럼프 재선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음? 현실적으로는. 미국 국민들이 뭐 미국 국민들마다도 생각이 다르겠지만 어, 이렇게 즉 주가를 부양시키고 경제를 성장시키는 트럼프 대신 어, 그런 좀 반대 목소리를 내는 어, 후보에게 표를 던질 미국인들이 그렇게 과반수가 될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근데 아무튼 어, 그런 불확실성이 이제 좀 해소되면서 어, 반등이 나왔고요. 어, 우리나라도 어, 반등이 나왔죠. 그 다음 제가 또 뭘 보라고 했냐면, 제가 지난주 다 말씀드렸어요. 환율도 말씀드렸죠. 환율. 여기 제가 그림 그린 게 있습니다. 그 당시 환율이 여기 있었습니다. 여기 지난주 수요일날 이런 자리에 환율이 있어서 여기가 만약에 넘어가면 이건 정말 뭔가 문제가 있는 거다. 뭔가 글로벌적으로 또는 국내 상황에서 뭔가 큰 문제가 생기는 거다. 근데 여기가 안 넘어가고 여기 못 넘어가고 꺾이면 어, 외국인 매수가 이제 결국 들어올 거고 어, 시장은 반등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거든요. 어, 결국에는 어, 이천 포인트 살짝 깨고 나서, 그러니까 조금 우리가 열어뒀던 폭보다 조금 더 눌리긴 했어요, 순간적으로. 그런데 결국 이천 뭐 초반, 이천 전후, 이천 이하는 매수 기회죠. 어, 제가, 제가 이 당시 지난주 수요일이니까 이때죠. 제가 이날 방송했을 거예요. 이때 뭐라고 했냐면 시장이 좀 더 눌릴 것 같긴 하다. 어? 여기서 바로 갈 것 같진 않다. 어, 눌릴 것 같은데 눌린다 하더라도 여긴 기회고, 혹시나 무슨 뭐 예상치 못한 더 충격이 나오고 불확실성이 나오고 해서 혹시나 이천 포인트가 순간적으로 깰 수는 있지만 그건 thank you 감사합니다 매수 기회다 이거는. 응? 거기서 무슨 이천 밑에서 주식을 팔면 그 말도 안 되죠. 어? 우리나라 무슨 뭐 전쟁 나는 것도 아니고. 어, 코로나요? 코로나 이슈는 이거 제가 뭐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어, 코로나가 확산되면은 주가가 빠지지 않겠냐고요? 그건 제가 뭐라 그랬어요? 계속 말씀드리는 게 중국 보라고 했죠. 중국. 응? 세계에서 제일 많이 확진자 나오고 제일 많이 사람 죽어나가고 있는 중국 증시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 안 보입니까? 어? 코로나가 무슨 문제입니까? 처음에 이제 이 질병이 터질 때는 그때는 좀 이제 이게 뭔가 해서 공포가 오죠. 어? 이게 뭐 정확히 무슨 상황인지 모르니까 처음에는. 근데 아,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통제 가능한 수준에 들어가고요. 음, 이제 어느 정도 뭐 앞으로 조금씩 더 확진자와 사망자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건 뭐 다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안타깝지만. 그런데 그것이 계속 뭐 계속 그 기하급수로 늘어나서 우리나라가 뭐 멸종한다거나 그런 거 아니잖아요. 어, 결국엔 요거 잡힙니다. 중국처럼. 예, 그럼 중국도 이 질병이 잡히고 나서 그때부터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미리 올랐잖아요. 미리. 예, 그것처럼 이 질병 이슈는 뭐 단기적인 하락을 만들 수는 있겠지만 그것이 장기적인 악재는 아니다. 오히려 기회다. 어, 그런 말씀을 제가 누누이 해드렸어요. 그래서 아무튼 시장이 올라왔고요. 어, 코스닥도 살짝 흔들렸지만 뭐 빠른 속도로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참 뭐 좀 고통스러운 구간이 지난주부터 어, 있었습니다. 사실 뭐 이번 이천이십 년도는 계속 고통스러웠어요. 일월 초도 고통스러웠고 이, 일월 말도 고통스러웠고 이월 중순부터 이월 하순도 고통스러웠고, 어떻게 이제 새해 시작하자마자 계속해서 좀 어려운 장세가 어, 지금 뭐 연달아 어, 펼쳐졌는데, 이 정도면 그래도 시장의 어떤 묵은 매물들, 응? 어떤 쫄보들, 예, 많이 털렸다고 봐요. 응? 오히려 시장이 앞으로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데 있어서 어, 이번 연초 때 이렇게 크게 흔들림이 나왔던 게, 특히나 또 질병 공포 때문에 많은 개인들이 이제 공포를 이기지 못하고 어, 주식을 매도하고 포기한다거나 어, 그런 사람들이 좀 이번에 많이 발생했을 것 같은데, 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어, 뭐 모두가 행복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이 시장에서. 어, 그런 것들이 잘 지나고 나면 오히려 어, 시장의 강한 상승, 탄력적인 상승을 어, 만드는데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음, 나중에 보면 이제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번 시장은 아, 뭐 돌발 변수들이 계속 나오면서 뭐 이렇게 연달아 폭락장이 나오고 지금 뭐 회복되고 있는 중인데요. 어, 제가 보는 이제 결론은 뭐냐면 이천이십 년 올해 어, 바닥은 나왔다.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여기서 이제 천구백 포인트 때 살짝 봤는데요. 어, 이런 자리가 올해 바닥이, 바닥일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고 봐요. 올해. 예, 뭐 물론 이제 뭐 나중에 반등 나오다가 타, 다시 한번 쌍바닥 형태로 내려올 수 있다고 보는데, 어쨌든 이천 포인트 이하, 이, 뭐 천구백은 글쎄 또 앞으로 어떤 또 돌발 변수가 나올지, 뭐 전쟁이 일어날지, 또 무슨 뭐 새로운 무슨 질병이 창궐할지 그건 모르겠는데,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어, 천구백 대는 무조건 기회고요. 어, 이제 다시 안 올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번 이 하락장에서 물론 뭐 수익을 많이 내기 힘든 코스입니다. 어? 여기서 어떻게 수익을 크게 내겠어요. 어, 그런데 어, 큰 손실 없이, 예, 잘 버티고, 또는 이제, 어, 좀 물렸더라도 이번 하락을 이용해서 오히려 주식을 좀 더 싼 가격에 더 사고, 어, 이렇게 단가 조절해서 좋은 주식들을 딱 편입해놓고 기다리면 앞으로 이제 삼월 중하순, 뭐 오월, 유월 가는 코스에서는 좋은 결과가, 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그 근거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제 금리 인하 또는 뭐, 어, 그 외에 어떤 경기 부양책, 음? 중국이 제일 먼저 그랬고요. 어, 그러니까 각국이 지금 통화 정책 및 재정 정책들을 공격적으로 펼치면서 이 질병을 빨리 이겨내고 극복하기 위해서 공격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질병에 의한 경기 침체는 금방 해소됩니다. 왜? 이거는 경기 시스템, 경제 시스템 문제가 아니잖아요. 일시적인 병 때문에 내가 잠깐 움츠러드는 거잖아. 근데 여러분들 만약에 생각을 해보세요. 나중에 이제 뭐 오월, 유월 돼서 코로나가 완전 종식됐어요. 날씨가 좋아졌어. 어, 그럼 어떻게 할 겁니까? 어, 그때도 지금처럼 집, 집안에 처박혀 있을 거예요?
아니죠. 그동안 지금 우리 국민들 다 집안에 있느라 답답합니다. 저도 답답하고 다, 다 지금 어, 굉장히 뭐 움직이지 못하고 답답한 상황이잖아요. 이제 막 여행 갈 거예요. 여행 가고 뭐 외식도 하고 뭐 그동안 못했던 소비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음? 아마 그때 되면 호텔 잡기도 힘들고 비행기표 끊기도 힘들 정도로 또 금방 호황이 올 수 있어요. 그 뭐냐면 어, 기저효과라 그러죠. 앞에서 안 좋았던 것만큼 뒤에서 훨씬 많이 좋아지면서 경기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거죠. 오히려 앞에 대비 일 분기 대비 이 분기, 삼 분기 경제 성장률이 급격히 좋아질, 좋아질 수가 있다. 기업들의 실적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분기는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 다 알고 있어요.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공장이 가동이 멈췄고 소비도 멈췄고 지금 뭐 교역, 교역도 많이 지금 뭐 좀 침체됐을 거고, 그런데 뭐 그렇다고 그 기업들이 뭐, 어, 망합니까? 음? 지금 이제 가게에서 뭐 장사하는 이런 자영업자분들은 굉장히 버티기가 힘들어요. 이럴 때 한 달, 두 달이 정말 지옥과 같은데, 이런 기업들은 한두 달만 버티고 나면 일, 일 분기 때 좀, 어, 이월 됐던 실적들, 수주 이런 것들이 이, 삼 분기 때 다, 어, 들어가면서 오히려 이, 삼 분기 실적 때 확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는 주가가 좋을 거 아닙니까? 어? 근데 그때 좋겠습니까? 어, 이, 삼 분기 때 실적이 급증할 게 예고, 예고돼 있으면 주가가 이, 삼 분기 때 올라갑니까? 아니죠. 미리 올라가는 거예요. 미리. 앞으로 좋아진다라는 확신이 생기면 미리 올라가는 거예요. 그게 중국입니다. 중국이란 나라는 지금 이월 완전히, 어, 전, 전국이 올스탑 됐어요. 어? 올스탑 됐어. 올스탑. 근데 왜 올라갑니까? 그만큼 중국, 중국은 이제 이 분기, 삼 분기 때 폭발적인 이제 또 성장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올라가는 거지. 예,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본다면 우리나라는 현재 뭐 글쎄 그렇다고 중국처럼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뭐 V자로 폭등할 가능성을 뭐 높게 보기는 힘들지만 어쨌든, 어, 앞으로는 이런 자리 충분히, 어, 돌파가 가능하다고 저는 봅니다. 시간 문제다. 어, 뭐 글쎄 뭐 언제가 될지 날짜를 맞추는 건 좀 힘드네요. 근데 아무튼, 어, 그렇게 보여지고요. 앞으로 시장이 이렇게 좀 눌리는 과정에서는, 어, 적극적인 매수 기회로 활용할 수 있다. 어, 이렇게 봅니다. 어, 그리고 아까는 제가 이제 어떤 뭐 경제 흐름, 음, 앞으로 이, 삼 분기 좋아질 수 있다 이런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그런 부분 외에도요. 아까 그 제가 수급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돌발 변수로 흔들림이 크게 발생한 시장은 그 이후에 좋아지면 크게 좋아집니다. 지금 시장이 이평선이 많이 모였어요. 코스닥 지수 보시면 이렇게 하락 추세가 돌파가 막 돼서 막 가려고 하던 찰나였어요. 사실 여기서 여기서 원래 갔어야 돼. 어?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갔어야 되는데 다시 한번 흔들렸죠. 어, 조금 차트가 망가졌어요. 근데 이거는 돌발 변수라서 어쩔 수 없어. 근데 여기서 만약에 주가가 회복돼서 이렇게 끌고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평선 밀집 구간을 딛고 추세가 완전히 돌파되면서 굉장히 좋은 모양이 됩니다. 그때는 또 음? 굉장히 좋은 모양이 돼요. 이평선이 많이 모였다라는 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시는 초보자분들도 계실 텐데, 이렇게 이평선이 막 벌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이때는 이평선이 벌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이평선이. 음? 이때는 이렇게 벌어져 있으면 주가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수렴을 해요. 수렴을. 이렇게 벌어져 있으면 수렴을 해. 수렴해서 다시 이평선을 모아요. 음? 이렇게 벌어져 있을 때는 모아 다시. 다시 여기 이평선 벌어졌죠. 아래로 확 이평선이 모이니까 다시 확 벌어지죠. 그럼 벌어지고 나면 뭐합니까? 다시 이렇게 수렴해. 수렴. 이렇게 수렴. 수렴하니까 이평선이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 다 모이죠. 어, 제가 이평선 모이는 자리 표시해 드릴게요. 여기 이평선 모였죠? 음, 여기 이평선 모였죠? 어, 이평선 모이면 하락, 하락. 어, 이평선 모이면 하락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평선이 모여서 수렴하면 다시 시세는 확산으로 들어간다. 다시 변동성이 확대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도 보세요. 이평선 수렴했죠? 음? 이평선 이렇게 잔뜩 수렴했어요. 예. 여기서 주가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평선 수렴 싹 시키고 나서 방향성이 위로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 어, 다시 확산. 예, 그래서 확산이 확 나오면서 이평선이 벌어지죠? 음, 여기도 보세요. 여기 이평선이 수렴하면서 어, 힘이 응축되니까 아래로 이제 에너지가 또 확 쏟아지고 뭐 이런 식으로 어, 이게 반복되는 겁니다. 시세라는 거는. 자, 다시 이평선이 모입니다, 여러분들. 음, 다시 이평선 모이죠? 어, 뭐 그렇다고 뭐 당장 다음 주부터 시세가 확산이 나온다 이런 얘기는 아닌데, 이런 과정들이 이제 앞으로 조금 더 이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결국엔 방향성이 나올 텐데, 어, 저는 그 방향을 위로 보는 거고요. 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세가 좀 추세적으로 크게 나올 수가 있다. 음, 올해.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는 저는 원래 올해 시장을 좋게 봤었는데, 아, 안타깝게도 이제 연초에 뭐 이런저런 돌발 변수 때문에 좀 고생을 많이 어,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 그런데 어, 그 시기가, 제가 좋게 보는 그 시기가 좀 늦춰졌을 뿐이지 그 관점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시장은 아무튼 그렇게 보시고요. 뭐 종목은 어, 뭐 계속 우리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는 아이티 쪽입니다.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차전지, 전기차, 뭐 폴더블 폰, 뭐 그런 쪽이죠. 스마트폰, 뭐 파이브지 또 있는데, 파이브지는 사실 이제, 어, 이제 약간 피크를 치는 국면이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조금 이제 어, 아주 우선순위로 보진 않아요. 파이브지는. 파이브지는 이미 실적 좋은 거 다 알고 있고 반영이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파이브지는 약간 단발성이에요. 그러니까 뭐 올해까지는 실적이 좋을 거라고 보는데 내년, 내후년 실적이 어때요? 파이브지. 지금, 지금처럼 계속 좋아질까요? 내년에도 좋아지고 내후년에도 좋아질까요? 그거 아닙니다. 과거에 쓰리지, 포지 시대에도 봤지만 이 통신 이쪽은요, 어, 실적이 확 좋아졌다가 다시 그 투자가 좀 어느 정도 된 다음에 실적이 다시 감소해요. 그래서 이 케이엠더블유나 오이솔루션 같은 이런 종목들은 뭐 올해는 좋을 거예요, 당연히. 근데 그게 이미 반영이 된 거고요, 어느 정도. 어, 여기서 어, 실적이 좋긴 좋은데 그렇다고 여기서 뭐 엄청나게 또 크게 가기보다는 어, 여기서 왔다 갔다. 그렇다고 뭐 당장 빠질 이유는 없죠. 실적이 당장 좋은데. 예, 크게 빠질 이유도 없고 그렇다고 크게 급등과 시세를 크게 줄 그런 것도 아니고 왔다 갔다가 할 것 같아요. 그래서 파이브지는 그 정도만 보시고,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주도주는 너무 이렇게 과열 슈팅이 나오지 않은 삼성전자 쪽. 예, 삼성전자, 이제 막 삼성전자 신고가 돌파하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약간 제가 지난주에 육만, 아니, 어디야, 어, 오만, 오만 오천 원대 이런 자리 한번 잘 보자 했는데 사실 야, 이번에 약간 좀 변칙으로 흘러갔어요. 깼다가 바로 돌렸어. 예, 제가 이런 자리가 매수 타이밍이 괜찮다고 했는데, 예, 삼성전자 이런 자리죠. 음, 이런 자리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 이런 종목들이 다 어, 주도주급입니다. 시장 주도주. 그래서 이런 종목을 비롯해서 이런 종목과 같은 섹터에 있는 중소형주들까지, 아이티 중소형주들까지 같이 좀 주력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 이제 뭐 실적이 좋거나 그런 종목들, 저평가의 종목들 또 잘 발굴해서 매매하시면 무조건 수익 납니다. 어, 그리고 음, 뭐 그 외에도 뭐 바이오 종목들도 좋은 종목들 요즘 많이 나와요. 이제 시장이 좋아지려고 하다 보니까 바이오 쪽도 좋아지는데, 뭐 대표적으로 제가 최근에 뭐 보고 있는 게 오스코텍 이런 종목들 보면 차트 흐름 굉장히 좋거든요. 음? 굉장히 냄새가 많이 나요. 냄새가. 어, 수상한 냄새가 많이 납니다. 이 장도 안 좋은데 이거 왜 이럽니까 이거? 어? 이거 기관 외국 기관이 지금 공격적으로 사들어오고 있거든요. 수급 동향 한번 보시면. 어, 근데 장도 안 좋은데 최근에 뭐 오늘은 오늘은 장 좋아서 이제 같이 올라온 거긴 한데, 이럴 때부터도 어, 이게 거래량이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오스코텍 이런 종목들도 제가 뭐 좀 관심주로 한번 음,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요거 뭐 숨어있는 뭔가 있는 것 같아. 예. 제가 이거 회사 내부 관계자가 아니라서 뭐 무슨 호재가 있는지 저도 몰라요. 그죠? 그런 거 알고 있으면 뭐 회사 내부 관계자지. 예, 근데 이미 시세에서 그게 보여지는 거예요. 이미. 예, 이런 것들을 어, 뭐 너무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조정이 나오면 한번 관심 있게 볼 만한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오늘 방송 여기서 어, 마무리하죠. 오늘 설명 짧고 굵게 해드렸고, 아무튼 시장이 음, 좀 고통스러운 흐름을 어, 뭐 지금 삼월 초인데요. 이월까지 일, 이월 좀 힘들었어요. 그죠? 어, 뭐 누구나 힘듭니다. 이런 시장이 안 힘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다 힘들어. 외국인도 힘들고 기관도 힘들고 여러분들도 힘들고 저도 힘들고. 어? 어, 그러니까 나만 힘들, 나만 힘들다라는 너무 그런 생각 하지 마시, 하지 마시고요. 어, 다 같이 힘든 시장. 여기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잘 대응하면 결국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웃게 돼 있습니다. 예, 최후의 승자가 될 수 있도록 파이팅 하시고 공부 열심히 하시고, 예, 좋은 종목들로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주 방송에서 또 뵙겠습니다.